일본이 한국을 기항지로 크루즈선 투어 재개를 추진하고 있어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해당 크루즈선은 작년 2월 요코하마항에서 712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던 배입니다. 도쿄에 거점을 둔 크루즈 전문 여행사는 7월 1일 투어 재개를 목표로 승객을 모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요코하마를 출항해 제주도, 나가사키를 거쳐 요코하마로 돌아오는 일주일 상품을 준비 중이며 부산에도 기항하는 10일 투어 일정까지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본 확진자가 하루 5,000명 이상 나오고 있어 비슷한 일이 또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일본 크루즈는 부산항에도 종종 들른 적이 있습니다. 숙박비와 식비를 포함한 6박 7일 비용이 130만원 정도라 한국 승객들도 상당했습니다. 그런데 2019년 시작된 일본 불매로 부산항을 폐쇄해 코로나 확산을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작년 초만 해도 일본은 크루즈 외국인 입국 목표치를 500만 명 정도로 잡았습니다. 2019년보다 2.3배 높은 것인데 올림픽 특수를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워낙 많은 수요에 한국은 패스해도 문제없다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올림픽은 연기됐고 외국인 관광객은 90% 이상 줄어버린 상태입니다. 일본은 작년 11월부터 자국 항구를 도는 크루즈 투어를 시작하며 살아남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일본 여행사가 올 7월 재개 목표를 삼은 것도 올림픽을 노렸다는 분석입니다. 그런데 일본과 비슷한 사태가 중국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도 2020년 450만 명의 크루즈 관광객을 예측했고 향후 10년간 4배 성장을 꿈꿨습니다. 사드 사태 후 한국 크루즈 관광을 금지한 것도 기항지와 수요가 충분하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제주도 입항 실적은 2016년 507회에서 2019년 29회로 감소했습니다. 사실 그전에도 중국 크루즈선들은 6시간에서 8시간 정도만 머물며 쓰레기를 버리고 가기에 바빴습니다. 2015년 제주에 버린 폐기물은 160톤에 달했고 2016년에는 270톤이었습니다. 게다가 2017년에는 하선도 거부한 채 폐기물 2톤만 제주에 버리고 가기도 했습니다. 당시 제주 전세버스 80대도 2시간 넘게 하선을 기다렸지만 허탕을 쳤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사태 후 중국 크루즈에도 엄청난 위기가 오고 있습니다. 세계 크루즈 산업의 시장 규모는 약 54조 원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는 코로나 사태로 폐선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0년은 한 해에만 10척 이상이 해체된 상태입니다.
선사들은 고철값이라도 벌기 위해 이런 선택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2억 달러를 들여 건조한 것을 고철값 약 470만 달러를 받기 위해 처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세계 3대 크루즈 선사인 미국 카니발은 작년 2분기에만 5조 원이 넘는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카니발 그룹은 18척을 폐선하거나 매각한다는 계획까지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런 카니발과 합작해 크루즈선을 만들고 있는 나라가 중국이라는 것입니다. 카니발과 중국 선박공업은 2017년 13만 톤급 크루즈선 6척 건조 계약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정원 5,000명 정도로 중국계 선사가 운항한다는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건조 경험이 없어 이탈리아 핀칸티에리로부터 기술 지도를 받기로도 했습니다. 즉 중국은 건조를 하고 카니발은 운영관리, 핀칸티에리는 설계를 맡은 것입니다. 크루즈선은 세계 선박시장의 20%를 차지하는 고부가가치 선종으로 최고급 호텔과 같은 인테리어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 업체가 전세계 수주량 90%를 차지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크루즈 조선사들의 수주 물량은 90척이 넘었고 선박 인도는 2026년까지 밀려 있었습니다. 대형 크루즈선 연간 수요는 15척 정도였지만 공급 능력은 7척 내외로 부족했습니다. 이에 중국은 과감한 투자를 단행해 크루즈선으로 승부를 노렸습니다. 특히 한국과의 수주 경쟁을 피할 수 있다는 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중국은 2018년부터 선거를 740m로 늘리는 공사를 착수해 2020년 3월 완공했습니다. 크루즈선 본격 건조는 2019년 10월 들어간 상태입니다. 대형 크루즈선의 경우 부품이 2,500만 개인데 이는 대형 민항기의 10배 정도입니다. 전체 부품 공급업체도 수천 개에 달해 그 지역의 근간산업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 코로나 사태가 터졌고 뒤집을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2023년과 24년 두 척을 차례로 인도하고 상황에 따라 4척을 추가 건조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일본 같은 초대형 손실 발생 가능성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미쓰비시 중공업은 2011년 독일 아이다로부터 12만 5천 톤급 크루즈선 두 척을 수주했지만 한 척에서만 2조 6천억 원의 손실을 기록한 채 2016년 인도한 바 있습니다. 크루즈선 건조가 일반 상선처럼 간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1월 18일 중국 언론에서 어이없는 보도가 나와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중국이 2년 만에 한국을 제치고 수주량에서 1위를 했다는 것입니다. 크루즈선과 LNG 운반선 분야에서 큰 발전을 이뤘다는 보도까지 내놨습니다.
이는 영국 분석업체 클락슨 리서치가 발표한 한국 1위를 정면 반박한 것입니다. LNG선은 한국이 압도적 수주를 보였고 크루즈 건조는 오히려 중국을 위기로 몰고 있습니다. 게다가 2022년 2월 4일 베이징 동계올림픽마저 일본과 같은 운명에 놓여 있습니다. 19일 시진핑이 동계올림픽 개최지를 시찰하며 자신감을 보였지만 취소되거나 그들만의 잔치가 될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무리한 크루즈 관광 확대와 올림픽 추진, 과연 일본과 중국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